오늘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대로 살아갈 때 놀라운 은혜가 우리 가운데 넘쳐흐름을 또 생각합니다. 믿음으로 살아가는 하루, 말씀으로 살아가는 하루가 되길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열왕기상 15장에서 17장까지 말씀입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는 것이 정말 우리의 인생에 있어서 중요하다는 것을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깨닫게 되어집니다. 매일매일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사람이 되어야 되고, 하나님 보시기에 악한 모습이 아니라 정직한 삶을 살아간다는 것이 중요함을 또한 느끼게 됩니다. 15장에 보면 야비암이 나오고 있는데요. 그의 조상 다윗의 마음과 같지 아니하여 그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 온전하지 못하였으나 했습니다. 하나님 앞에 온전하지 못하는 그 모습을 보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위하여 예루살렘에서 그에게 등불을 주시되 그의 아들을 세워 뒤를 잇게 하사 예루살렘을 견고하게 하였으니, 하나님께서는 다윗의 그 마음을 보시고 다윗을 통해서 이제는 계속해서 그의 후손들이 왕이 될 수 있도록 기회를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한 사람의 그 의로운 행위를 통해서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그 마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잊지 아니하시고 계속해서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우리가 얼만큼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삶을 살고 있는지, 믿음으로 살고 있는지, 바로 그것을 통해서 우리의 자녀들이 하나님께서 부으시는 은혜 가운데, 복 가운데 누리게 되어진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이제 11절에 보면 또한 그의 후손 가운데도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는 또한 후손들이 생겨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11절에 보면 아사가 그의 조상 다윗같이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여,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행하는 왕이 세워집니다. 아사의 마음이 일평생 여호와 앞에 온전하였으며, 온전한 마음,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그 마음을 하나님께서 보십니다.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올 때, 하나님을 바라볼 때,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가 살아갈 수 있습니다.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어줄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이렇게 유다의 왕들은 또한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왕들이 생겨집니다. 그런데 저 북쪽 이스라엘 가운데는 그렇지 못한 걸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여로보암의 아들 나답이 왕이 되었습니다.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다 했습니다. 하나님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악을 행하는 이 이스라엘의 왕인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예후에게도 임합니다. 16장 또한 7절입니다. 바아사와 그의 집을 꾸짖으면 그가 여로보암의 집과 같이 여호와 보시기에 모든 악을 행하며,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이스라엘 왕조들이 점점점 이제 쇠퇴해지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바로 그것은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지 못하는 그 부분들 때문에 되어집니다. 왕조가 막 흔들립니다. 또한 시므리가 왕이 되고 어떻게 됩니까? 그가 또한 악을 행한 것을 갖다가 볼 수 있습니다. 모반을 해서 왕이 되고 또한 7일 만에 이제 그것을 누리지 못하고 죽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므리가 왕이 되어지고 12년 동안 통치합니다. 그런데 여전히 이스라엘에게 죄를 범하게 하고 하나님을 노하게 하는 일이 계속 생기는 걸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섬겨야 되는데, 하나님을 바라봐야 되는데 그의 자녀들 또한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어떤 왕이 나옵니까? 바로 아합 왕입니다. 이전에 모든 사람보다 여호와 보시기 악을 더욱 행했다고 합니다. 또한 시돈 사람의 딸 이세벨을 아내로 맞이하고 이제 바알을 섬겨 예배하고 바알 신전을 갖다가 만들고 제단을 쌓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점점점 하나님을 섬기는 것보다는 이방의 신을 데리고 와서 하나님을 더욱더 멀리하는 그 모습을 우리는 이스라엘 가운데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그 진노가 넘쳐 흐르게 되어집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보고 하나님을 섬기는 그 삶을 하나님은 오늘도 찾고 있습니다. 우리가 무엇을 바라봐야 되겠습니까? 무엇을 생각해야 되겠습니까? 어떻게 오늘 하루를 살아가야 되겠습니까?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보는 오늘 하루가 되길 바랍니다. 17장에는 또한 엘리야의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엘리야가 아합에게 이야기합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말이 없으면 수년 동안 비도 이슬도 있지 아니하리라. 야, 이제는 비가 내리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는 엘리야가 요단 앞 그릿 시내가에 숨어서 지내면서 또한 까마귀들이 엘리야를 먹이면서 살아갑니다. 왕이 보기에 좋지 않은 말을 하니까 어떻게 해요? 도망자 신세가 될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자, 그리고 이제는 땅에 비가 내리지 아니하므로 시내가 마르게 되는 것까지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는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말합니다. 시돈에 속한 사르밧에게 가서 그곳에서 머물면 사르밧 과부를 통해서 음식을 이제는 공개받을 수 있다는 것을 말씀을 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는 어디로 갑니까? 바로 그 사르밧 과부에게 찾아가서 음식을 먹을 수 있는 그 공개를 받으려고 갑니다. 자, 그릇에 물을 가져다가 내게 마시게 하라. 그리고 이제 네 손에 떡 한 조각을 내게로 가져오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사르밧 과부가 어떻게 이야기했을까요? 아, 잘 오셨습니다. 아, 우리 하나님의 사람께서 이렇게 오셨는데 대접을 잘해야 되죠. 그렇게 이야기했을까요? 참, 그 집안에는 무엇이 있었습니까? 자, 나는 떡이 없고 다만 통에 가루 한 움큼과 병에 기름 조금뿐이라. 자, 내가 나무가지 둘을 주워다가 나와 내 아들을 위하여 음식을 만들어 먹고 그 후에는 죽으리라. 이제는 한 끼 식사도 안 되는 것밖에 안 남고 이제는 이거 먹고 이제는 죽겠다고 고백을 하는 그 가정의 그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엘리야는 어떻게 이야기합니까? 먼저 그것으로 나를 위하여 작은 떡 한 개를 만들어 내게 가져오고 그 위에 너와 내 아들을 위하여 만들라라고 이야기합니다. 인간적인 생각으로는 말도 안 되는 것입니다. 어떻게 남아있는 거 이제 내게로 가져오고 그 위에 먹으라고요? 상상도 할 수 없는 그런 말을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17장 14절에 보십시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나 여호와가 비를 지면에 내리는 날까지 그 통의 가루가 떨어지지 아니하고 그 병의 기름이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임합니다.
사르밧 과부의 가정 가운데 어떤 일이 생깁니까? 통의 가루가 이제는 떨어지지 않고 병의 기름이 이제는 없어지지 아니하는 역사가 일어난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자, 그래서 이제는 사르밧 과부가 그대로 이제는 행합니다. 그런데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계속해서 먹을 수 있도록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통에 가루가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병의 기름이 없어지지 않은 역사가 일어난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 하나님의 말씀을 믿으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면 우리에게도 이러한 일이 생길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십니다. 때를 따라 채워주시는 분이십니다. 온전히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께 나아가면 하나님이 도와주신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매일매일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의 인생이 되어져야 되겠습니다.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 앞에 더욱더 가까이 나아가는 것입니다. 온전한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나갈 때 우리에게 귀한 은혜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어집니다. 자, 정말 이 은혜를 누리고 싶습니까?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죠? 하나님의 음성을 잘 들어야 돼요. 우리의 생각대로, 우리의 마음대로, 우리의 주장대로 그렇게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 하나님이 약속하실 때 그것이 그대로 이루어진다는 것을 우리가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러면 역사가 일어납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삶 가운데 늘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저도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하나님께 나갈 때마다 하나님께서 일용할 양식을 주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제 개척이 5년이 지나서 6년째 되옵니다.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그대로 내가 걱정했을 때 어떻게 할까 고민한 가운데 하나님께서 주신 그 말씀을 붙들고 나갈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 가정 가운데 양식이 끊어지지 않도록 채워주시는 하나님을 온전하게 매일매일 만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은혜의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의 모든 어려움을, 힘든 모든 것을 다 알고 있습니다.
코로나 가운데서 우리가 힘들 때, 어려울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하나님을 더욱더 의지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더욱더 바라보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우리의 모든 걸 다 토로하면서 하나님만을 온전하게 섬기며 하나님을 의지할 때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놀라운 은혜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오늘도 살아갑시다. 말씀 가운데 회복과 치유가 일어납니다. 사브라 가부의 아들이 또한 병이 들었을 때 이것을 또한 엘리야에게 이야기했을 때 하나님께 온전히 기도하고 나가니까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그 아들이 또한 치유함을 얻게 되어집니다. 회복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치유와 회복과 온전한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는 날마다의 삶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매일매일의 삶이 하나님을 더 의지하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깨닫고 나갈 때 날마다 하나님의 마음에 합당한 삶을 살게 하여 주시고, 이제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게 하여 주시고, 특별히 한 영혼 영혼을 향한 뜨거운 사랑이 우리 가운데 더 넘쳐흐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넘쳐흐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도와주시고 함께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사랑합니다. 함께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주께 모든 영광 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